인텔 엔유씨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특히 엔유씨 일레븐 에이티케이씨 투 모델은 뛰어난 가성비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셀러론 N 사오공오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램 덕분에 일상 업무는 물론 멀티태스킹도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어요. M.2 NVMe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윈도우즈 십 홈 탑재로 바로 사용 시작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작고 세련된 디자인에 강력한 성능까지 갖춘 이 제품은 집이나 사무실 또는 미니멀한 공간에 딱 어울립니다. 부담 없는 가격에 뛰어난 확장성과 안정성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